시를 읽다가 앞으로 이렇게 안 또는 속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? 바로 내면으로 해석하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우물이 있는데 우물 안을 들여다봤어. 이 우물 속 뭐게? 화자의 내면 세계. 이런 얘기할 때 당연하지, 아닌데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야. 안이나 속은. 아, 지금은 아, 저럴 수도 있겠구나 이런 느낌만 받아도 돼. 고향에 돌아왔어. 고향에 돌아온 날 밤에 방 안에 누워있는데 백골이 따라와서 같이 누웠어. 이 방 안 뭘까? 화자의 내면 세계. 근데 둘은 차이가 있더라고. 이게 둘 다 윤동주시인데 여기엔 하늘이 같이 비춰줘요. 나와. 여기엔 나와 백골이 같이 있어. 이건 좋은 거고 이건 나쁜 건데 결과적으로 똑같아. 뭐 하게 되게? 성찰하게 되라. 이렇게 살았어야 되는데 나 왜 이러지? 내가 왜 이러지? 이런 게 다 표현하면 다 뭐야? 성찰, 성찰. 이 공간은 무슨 세계? 내면 세계. 안으로 속으로. 알겠죠? 이런 개념 나오면 내면으로 좀 처리해 주자고.